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하나 부르면서 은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484장입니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깰 때나 갤 때나 하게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아멘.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아멘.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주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아멘. 아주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오늘은 소통하고 삽시다. 금년 2002년도에는 서로 소통하고 삽시다. 우리 소통하고 삽시다. 그 말씀을 한번 옆 사람과 함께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소통하고 사세요. 소통하고 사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42편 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대화가 정말 중요합니다. 현대사회처럼 빠르고 복잡한 시대일수록 생명 있는 사랑의 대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TV에서 한국 개그 콘서트의 프로그램에 대화가 필요해 옛날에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한 TV에서 아들과 부부가 풀어가는 밥상머리에서 대화를 많은 교훈과 재미를 주면서 인기를 얻었다는 것이죠. 대화가 없으면 자기 주장만 고집하는 아집이나 독선은 대화가 병들게 하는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편견은 대화의 벽을 만들고 오해는 대화의 부족에서 생기며 고독은 대화의 결핍에서 오는 것이고 비극은 대화의 단절에서 온다는 말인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첫째, 이웃들과 대화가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자신과 대화가 있고, 더 나아가 우리는 세 번째는 하나님과 대화를 통해 소통이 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그게 세 가지 말씀이에요. 이 세 가지는 대화, 소통, 신앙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사회 모두가 건강해지고 반대로 이런 대화를 통해 막힐 때 관계가 뒤틀리게 되는 것이죠.
본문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을 떠나 있을 때 몹시 낙심할 때 현실에도 주저하지 않고 다시 회복하고자 갈급해하는 영혼의 목마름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절망적인 환경에서도 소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자신을 향해 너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치며 끝없이 대안을 소통을 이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낙심되고 풀리지 않는 답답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다윗처럼 영적 갈급함 속에 소통이 필요하는 것이죠. 오늘 세 가지 내용 중에 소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웃과 대화를 소통이 잘 돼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더불어 살면서 대화를 나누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그가 당하는 고통보다 이웃들이 수군거리는 말에 더 상처를 받고 괴로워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네 하나님 어디 있느냐 하는 말이 들릴 때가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가정을 이루고 이웃과 이웃이 모여 사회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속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주변 환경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인격을 형성하게 하고 삶을 지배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기 전에 먼저 갈대아 우르 고향 땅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왜 떠나라고 했을까요? 그 땅은 우상의 도시였기 때문에 떠나라는 거죠. 우리나라도 옛날 맹자의 어머니가 자녀 교육할 때 세 번이나 이사했다는 것을 환경에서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주 만나는 사람과 대화하면서 알게 모르게 굉장한 영향을 주고 받게 된다는 것이죠. 가급적이면 믿음의 대화를 나누세요. 때로는 몹시 낙심이 됐다가 좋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용기가 생기고 힘을 얻고 신앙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가치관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을 나를 만났을 때 참 유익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거고, 또 하나는 나도 좋은 사람을 만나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결혼 조건을 물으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 말이 통하는 사람과 사귀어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대화의 비결은 상대방에 칭찬해주고 칭찬해주는 말을 많이 하고 상대방의 장점을 말을 많이 해주고 긍정적인 대화로 공감되고 소통을 해야 하겠습니다. 가나안 12 정탐꾼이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자리를 정탐했는데 12사람이 돌아와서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10명이 얘기합니다. 그 문에 지키는 사람들이 키가 장대만 하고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가나안에 들어간다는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힘든 사망을 참았고 못 들어간다는 불신앙의 말 한마디가 순간 꿈을 무산시켜 버렸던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신앙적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5절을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낙망하여 어찌 내 속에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다윗은 여기에 상대가 있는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자신을 향해서 자기 고백하는 것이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랬듯이 능력 많은 엘리야도 아합 왕에 쫓기다가 탈진하고 노덴 나무 그늘 아래서 주저앉아 몹시 절망하고 차라리 내 생명을 데려가 달라고 했습니다. 낙심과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엘리야도 많은 우울증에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자신과 나누는 긍정적인 대화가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다윗은 낙심이 될 때 자신을 향해 왜 낙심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외쳤습니다. 긍정적인 힘은 믿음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과의 대화에 자꾸 긍정적으로 이끌어 가야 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모든 걸 잘할 수 있다. 이런 말을 자꾸 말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 소통이 잘 돼야 됩니다. 다윗은 6절에 내 하나님, 내 영혼이 낭망이 될 때 주님을 기억하나이다. 하나님 생각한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 하나님과 깊은 영적 대화를 많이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다윗은 시편 118편의 5절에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웠도다, 세웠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영적 관계에 소통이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2020년 새해에는 하나님과 영성이 회복되고 성령 충만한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